글러브 끼시고 피스만 밑에 제가 이제 부담 주실 거니까 제가 헤드기어 쓸 거니까 보시고
그 배도 때릴 수 있으면 배도 때려.
안 갖고 왔는데.
피스 안 갖고 있어요? 아니
옳지. 윤성이도 배 때려야지.
그러시면은 불편하시지 않으면 헤드기어만, 그러니까 피스가 있으면은 헤드기어만 좀 끼시고.
옳지. 정훈 스텝이 중요하다, 스텝이. 그렇지.
깨기 없죠.
어우, 윤성이 스텝 좋다.
깨기 없이.
예, 거리만 제일
윤성이 앞으로 내려가면 카운터 맞는다. 정훈 앞으로 내려가면 카운터. 옳지. 방금 맞은 거야, 윤성이.
내리시고 일단 한번 해볼게요.
앞으로 내려가니까, 그지?
네, 내리시고 일단 한번 해볼게요.
좋아, 좋아, 둘 다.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훅 때릴 수 있으면 어깨에다가 파방. 그렇지. 어우, 둘 다 스텝 좋네. 오케이, 주먹 개수 좋아. 윤성이도 한두 개로 끝나는 게 아니라 세 개까지 따다닥. 많이 줘야 돼, 주먹 개수를. 상대 봐봐, 주먹 계속 나오지. 윤성이도 밀리면 안 되지. 옳지, 옳지. 주먹 개수를 많이 내줘야 돼. 그렇지. 훅, 딱 붙었을 때 훅 때려주고.
코치님, 얼굴 쪽으로 얼굴 쪽.
네. 살짝 얼굴 쪽에, 얼굴 쪽. 얼굴은 때리지 말고 얼굴 쪽에 더, 얼굴 쪽에. 윤성이 앞으로 올리고. 그렇지. 그렇게 둘 다 얼굴 쪽에. 저거는 상대가 잘 봐. 앞으로 내려가면 바로 카운터 찍어야지. 그렇지. 윤성이 좋아. 그렇지.
저도 깨야 되는 거 아닙니까?
어우, 좋고.
제가 깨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관장님만 안 끼시고.
윤성이 좋고. 윤성이 휘말리지 말고.
고프로.
잽 날려야 돼. 윤성아, 잽 날려야 돼. 잽, 잽. 잽을 날려야 상대가 못 들어온다. 저거 배 좋은데? 저거 배도 확실하게 줘도 돼. 배도 세게. 멀리서 주면 너가 맞는다. 그리고 윤성이는 상대 배 때릴 때 잘 봐. 얼굴 비잖아. 그때 때려야지. 저거 멀리서 배 때리면 너가 맞아.
하나 한번 딱 주시고. 형은 이제 다 나왔구나. 네, 잘라서. 이게 속살을 붙여야 돼, 돼지. 성인대로 다 붙여주면 돼, 돼지 속살.
윤성이 배까지 주면 딱 좋을 것 같은데. 옳지, 옳지.
고등학교 때 하잖아요.
찔러도 돼. 밑으로 찔러도 돼.
근데 튀겨보면 이게 튀면 또 속살이.
어휴, 그렇지. 그렇지.
그냥 바로 그냥 한번 해보세요.
이게 상처 운동. 오케이? 시작. 둘 다 앞손이 안 나온다, 앞손.
아, 잠시만요, 사장님.
아래 주는 척 위에도 때려보고 막 다 섞어봐.
예, 또
저거 상대 들어올 때 훅으로 막 제껴보고.
뛸 더 뛸 때, 됐습니다.
어이구, 또 좋아. 어우, 지금 엄두도 좋고. 오케이.
안 하잖아요. 그 정도까지 아니에요. 그리고 용품 같은 거를 여기서 이제 준비하신다면은 제가 사업가잖아요.
바로 실수로 얼굴 한 번씩 때렸. 세게 들어왔다 딱 싶으면 바로 사과하고, 알지?
도매가로 형님들한테 이렇게 안전보호만 있으면은 형 운동 편안하게 할 수 있죠.
감정 가지지 말고. 그리고 정우 주먹 개수를 오른주먹 때 많이 지쳐.
근데 뭐냐면은 스파링을 잘 안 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좀 아깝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약하게 줄 건 약하게 주고 세게 줄 건 세게 줘야 되는데 지금 다 똑같잖아. 강약 강약 이렇게 돼야 되는데 지금 알지?
보호구를 해야 돼요. 운동도
안 가면은
좀만 더 조절해봐 개수를.
예. 융자가 하는데, 그러니까 이 소비자가가 10만 원에 떴다.
가볍게 좀 가볍게 줘도 되잖아, 그지? 그리고 윤성이는 상대 들어오잖아.
그러면 제 가격은 돈 2만 원에도 파실 수 있어요.
앞으로 막 제껴버리고, 그치? 훅 좀 섞어봐.
예.
배랑. 자, 시작! 앞손이랑 훅 좀 섞어봐. 어, 옳지. 그렇게 들어갈 때 세게 들고, 옳지. 배는 힘 뻗쳐. 힘껏.
코치님, 이거 끝나고 나면은 대대시 마우스피스 좀 맞춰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이거.
얘들 그거요?
어? 아니, 이거 얘들 끝나면.
아, 네네, 알겠습니다.
어. 하고 있으면 안 되지.
저번 가서 좀만 더 모으자.
그러니까 하기 전에 몸 풀어가지고 이렇게 돼버리면은 여기 제일 높이잖아요.
어우, 윤성이 좋다. 머리 좋다. 윤성아, 째고 줘야 돼, 가까이 있으면.
여기는 올라가 있으면 이 커버가 지잖아요.
아, 옳지, 잘 봤어, 윤성이.
그래요. 주먹 위치가 좋은 자리예요.
정아, 보인다고 상대한테 이제. 너 배 들어오는 게 보여.
좋은 자리. 예, 예, 좋은 자리.
그 위, 아래 막 이렇게 페인트를 줘야 돼.
그리고 패드를 쓰면은 상황 때문에 상황 평소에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
막 줄까 말까. 막 들어가는 게 아니라. 머리를 써봐, 머리를.
옆에다 대고 이렇게 충격을 해요. 뚫어주셔야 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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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옳지, 둘 다 좋아.
뚫어주셔야 돼요. 예, 예. 그래야 안 들어가니까. 예. 그리고 패딩은 뭐냐면은 이게 막아야 되니까 주먹이 이렇게 안 들어가요.
오케이, 어우, 그치.
주먹이 이렇게 안 들어가요. 예. 그리고 <clears throat> 뭐냐.
정영이는 앞손 내려가니까 바로 넘어갔지.
간단한 개념이에요. 소개하고 있죠. 봐봐요. 자, 여기서 뻗어주세요. 그래.
윤성이 앞손 뻗어줘. 너 팔이 긴데 견제를 해줘야 돼, 앞손 주고.
아니요. 여기서. 그렇죠.
그렇지. 그런 상대가 못 들어온다.
이재명을 근데 출발하는 거예요.
그렇지, 못 들어오지.
자, 보세요. 자, 여기서 스텝 하세요.
쌤만 뻗어 상대가 못 들어와. 그 네가 압박을 해가지고 훅까지 연결시켜야 돼.
그렇죠, 그렇죠. 스텝이 나올 거면 그걸 있어요.
연결.
스텝이 나오죠.
훅까지 연결.
자, 그리고,
저거는 앞손 너무 휘둘리지 말고.
자, 거기서 라이트 스트레이트 밀어보세요.
날아갈 때 앞손 잘 지켜주고 왔잖아.
맞춘다고 생각하고 또 줘야 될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그렇죠.
딱 이런 식으로 들어와도 되고.
그리고 훅이다. 옆으로 훅이다.
뒤로 피하면 끝난다.
여기서 뚫려보세요.
어우, 윤성이 왜 좋아. 어휴, 머리 좋아.
하게야 나오겠죠. 근데 정상적인 각도에서 나오기 힘들어요.
윤성이 스텝 좀만 더 밟을까? 스텝 밟으면 좋을 것 같은데.
예. 각도를 이용해서 옆으로 빠져야 되는데, 좀 근데 그거는 숙련이 되고, 그 다음에 타월이 많이 사용하게 되는데, 여기서 어그로를 있다고 쳐버리는 거예요.
그렇지.
그죠? 쉽게 말하면 요거를 엎어버리고 할 수가 없어요.
오케이. 어우, 잘 봤어, 잘 봤어, 잘 봤어.
근데 저희들이 테크닉으로 밀어놓고 하는데 이거는 좀 많은 시간이 쉽게 한번 많이 필요해요.
어. 둘 다 잘 봤어. 그렇지. 그렇게 보는 거야. 너무 잘했어.
예. 심판을 요걸로 보세요. 요걸로.
너무 앞손 올려.
제가 일단 신경을 쓰고 할 거니까, 자, 제가 주먹을 요 이 상태에서 커버링하고 오른손 외국 형식으로 이렇게 해볼게요.
윤성이 상대 앞손 내려가는 카운트 찍어야지. 그렇지. 잘 봤어, 둘 다. 치지 말고. 저거 너무 많이 들어가니까 힘들어.
맞추셔야 됩니다. 이렇게 보고 치고 있으니까.
적당히 살살 살살 적당히 살살 주고 들어갈 때 들어가고 이런 식으로 해야지.
힘드신 건 말씀하세요. 저도
상대 봐봐. 상대 느슨하게 하다가 들어갈 때는 들어가야 돼.
이게 개념이에요. 보세요. 이렇게 됐잖아요.
그치?
여기는 막아줘요.
안 치잖아, 상대.
막아줘요. 높이 있기 때문에 여기는 어떻게 막아요?
그치. 윤성이 가볍게 주다가 따다락 들어가야지.
여기서 공을 더 넣어요.
정말 다 보인다, 상대한테.
이런 게 게 아니라 올라가요.
조금만 살살, 살살. 정훈아, 너무 급해, 지금. 급해.
여기도 맞고 옆으로 맞고.
됐어?
이 상태에 있어야 내려맞고 올려맞고 하는데 이렇게 있으면은
정훈아, 급하다, 급해.
예, 예. 자, 그리고 거기 손가락 조심하시고.
옳지.
예, 그죠. 예, 거기 손가락 제일 많이 다쳐요. 예.
윤성이 머리 좋았어. 오케이. 하나만 더 해볼게. 정훈아, 봐봐. 상대 봐봐. 지금 지친 거 같아? 안 지치지? 왜 그러게? 너가 너무 많이 낸다니까, 막 이걸. 쓸데없는 거 너무 많이 해, 정훈아. 봐봐, 상대 가볍게, 가볍게 해서 들어오기 전에 따다당 때려주잖아. 그지? 그렇게 때려줘야 되는 거야. 지금 다 바꿨잖아. 조금만 더 조절해봐. 윤성이 좋은데 스텝 좀만 더 뛰어봐. 알지? 스텝 뛰고 상대 들어오면 막 스텝 빠지고 똑바로 좋다. 그리고 상대 들어오면 돌릴 수 있으면 돌려봐. 알지? 정훈 조금만 더 조절해봐. 시작.
손을 계속 뻗어주셔야 돼요. 맞추라는 게 아니라 이걸로 거리를 계속 재주셔야 돼요.
너 그러니까 상대 보여. 주먹 때리는 게.
거리.
상대 그냥 쓱 빼니까 끝나잖아.
예. 이래야 이걸 사용했을 때 거리가 나오지.
안 보이게 최대한 연기를 해야 된다, 연기.
힘으로 잘하면은 거리를 잴 수가 없어요.
그지? 앞에 가볍게 잽을 주다가 갑자기 거기서 빡 나오면 끝난다.
예. 이렇게 하대로 하는 것보다는 내가 때릴 수 있는 포지션이 차지하는 거예요.
옳지. 어우, 스텝 좋다. 옳지. 그렇게 하다가 멘트 저거 급해, 급해, 급해. 느긋하게, 느긋하게. 스텝이 급하다, 스텝이. 그냥 부드럽게. 어우, 윤성이 배 좋고. 옳지, 잘 봤어. 정우. 윤성이 스텝 좋고. 아, 윤성이 스텝 좀만 더 뛰어봐. 스텝 좀 딱 좋다. 그치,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배 줬다, 막 뺐다, 막 다 해봐.
무슨 수가 더 많아.
옳지.
그러니까 이 앞손을 때려, 앞손을 떼서 거리를 딱 캐치해줘야 돼요.
윤성이 스텝 좋아. 옳지. 정우 휘갈리지 말고 앞손 주면서 다시 천천히 들어가 봐.
앞손이 가잖아요.
정우야, 앞손 줘야지 상대가 잘 못 들어간다.
그러면 수가 많이 돼요.
앞손 주면서 천천히 앞으로 들어가. 돌지 말고 앞으로, 앞으로.
예, 의식이에요, 의식. 자, 때리고.
정우야, 지금 돌고 있잖아. 앞으로 들어가야 돼. 앞으로.
갔다. 자, 옆으로 갔다.
앞으로. 옳지, 옳지. 그렇게 들어가야 맞는 거야. 그치?
그렇죠.
돌기만 하면 답이 없어.
아, 여기 들어오구나.
앞으로 들어가줘야 돼.
예.
딱 붙어있네.
왜 그러냐면은 어깨를 치잖아요.
괜찮아? 앞으로, 앞으로 천천히.
회전하면서 어깨가 손이 많이 들어가잖아요.
윤성이 스텝 좋다. 옳지. 잘 받고.
가까이 거의 반은 수하면 다 맞는 거네요.
뺄 때 훅까지 넣어주면 좋겠다. 왼손. 왼손으로.
아, 그러니까 이렇게 딱 주면은 안
왼손으로 빠져.
예, 예,
되는구나.
뺄 때 왼손으로, 왼손으로.
주면 서로 거리 못 재는.
예, 예.
왼손으로.
거리를 못 주게 계속 이러고 있는 거죠. 그죠?
아, 앞손으로 싸우고.
예, 예, 예. 치고.
옳지.
그렇죠.
윤성이 왼손 훅으로 끝내봐.
잘하셨어요.
상대 들어올 때 왼손 훅으로 딱 거는 거야.
그렇죠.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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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좋아.
정훈아, 앞손 올리면서 잘 들어가. 또 돌린다. 돌면 답이 없다.
먼 거리에도 충분히 나와.
왼손으로. 중국에서 좋다.
그러니까 가까이 와야 때린다는 개념이 아니라 이걸로 간격을 좁혀주는 거예요.
옳지. 몰아놔, 몰아놔. 그렇지. 잘 나와봐, 윤성아.
앞으로.
나와봐, 나와봐. 거기서 어떻게 나올 거야?
글러브가 가면 스트레이트 무조건 맞아야 돼요.
야, 그렇게 나오면 다 맞겠지, 윤성아.
앞으로 가면. 예. 예. 거리. 그래서 손을 맞춰보세요.
나올 때.
다시 맞춰보세요.
아, 재면은 딱 뒤로
옳지, 잘 봤다. 어휴, 거리 조절 좋아, 둘 다. 정우 스텝 좀만 더. 그렇지. 방금 좋았어. 스텝 준비, 스텝 준비. 네. 좋아, 압박해야지, 정우야.
지금 계속 그거를 붙어 있는 거예요. 계속 길게 치라니까 말이야.
거리 조절해야지, 거리 막 들어가니까. 거기서 훅으로 돌리면 나오는 거야.
네, 이게 기본이에요.
화이팅!
그러니까 길게 치고 있다니까.
정우 또 돈다. 그렇지, 앞으로 찔러야지, 앞으로. 오케이, 여기까지. 인사하고.
계속.
수고했어.
앞서서 계속 싸워야 되겠네요.
어우, 스텝 좋은데?
앞으로 싸우면 못하면 앞으로 싸우면 이거 사용 못해요.
엄청 잘 살아있네.